공개 아직 안 된 거죠, 이게?
네.
네. 시작부터 느낌이 있네요. 오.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무조건 나오, 컴백하시면 어, 또 일 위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
들어볼게요, 들어볼게요. 들어볼게요. 아, 정말 얼마나 곡을 잘 썼을까. 그리고 사실은 멜로디도 기대가 되지만 저는 그 가사도 기대돼요. 어머! 의외, 의외, 의외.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의 음악. 씨엔블루기 때문에 그들의 외모와 그들의 감성으로 이런 밴드 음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거는 씨엔블루만이 부를 수 있는 타이틀곡이네요. 이거는 다른 어떤 밴드한테 타이틀곡으로 줘도 절대 소화할 수 없는 씨엔블루의 비주얼과 어울리는 타이틀곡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정용화 씨가 직접 만든 거예요? 아, 진짜 너무 행복하네요. 주름이 다 펴지는 것 같네요, 진짜. 어, 이제까지는 씨엔블루 음악 타이틀곡을 들으면 어, 멋있다 막 이랬는데 지금 이 곡은 아, 그냥 함께 하고 싶다, 이렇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오는 타이틀곡 같아서 아마 제가 진행하는 방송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갈 것 같아요. 신청도 많이 올 것 같아요. 어, 완전 짱. 어, 종현이 걸 들어봐야 되는데 어떤 느낌으로 썼는지. 그러니까 종현 씨한테 이런 감성이 있는 것 같고 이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드라마의 한 장면에서도 이거 만약에 불렀다면 드라마 오에스티로도 큰 사랑 받았을 것 같은 내 노래인데 <laughs> 혼자 듣고 싶은 곡이네요. 예, 그냥 이어폰 끼고 밤에 혼자 듣고 싶은 곡. 멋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직접 무대에서 불러주면.
제가 카메라가 있다고 해서 좋다고 하는 스타일 아닌 거 아시죠? 저는 저희 노래도 안 좋은 거 안 좋다 얘기해요. 곡자가 있는 앞에서도. 여기 곡자 아니잖아요. 저 맘대로 얘기할 거예요, 그러면. 저 냉정하게. 자, Can't Stop. 네. 어, 어, 좋네요. 항상 얘네는 후렴구가 항상 좋았거든요. 가사도 용화가 쓴 거예요? 오, 정말로? 두 개 다 작곡, 작사작곡까지 백 퍼센트 다 가져가네, 저작권을. 정용화가 밥 사야 되겠네요, 이번에. 정용화 이번에 밥 사. 오, 어, 약간 가사에 신경 쓴 것 같아요. 굉장히 귀에 와닿네요. 한 번 들었음에도 제가 딱 기억에 남는 거 보면. <laughs> 용화, 용화 무슨 실현당했대요? <laughs> 가사가, 가사가 굉장히 어, 어떤, 어떤 사랑에 대한 아픔에 대한 걸 담고 있어서 이거는 어, 굉장히 이별한 사람한테 굉장히 다가오는 노래가 아닌가. 그렇다고 제가 지금 이별한 게 아니고요. 약간 그런 감성이 아닌가 싶어요. 많은 팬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. 저도 방금 놀랐어요. 이렇게 들어보고, 어, 내 친구 용화가 같이 떨 땐 몰랐는데 이렇게 작곡까지 잘할 줄이야. 어, 다 잘하는 것 같네요, 용화는. 예능도 잘하고, 연기도 잘하고. 언제 나와요, 앨범이? 봄에. 많은 가수분들 봄은 좀 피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